닭가슴살도 불닭맛. 3번 과외. 미라클 모닝입니다. 영화루 1번입니다. 애프터.
뭐 하는 거야 이게?
안녕하세요. 오늘은 새로운 지도. 오늘의 일정을 소개해드리자면 곧 행사 또 진행을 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 리허설을 하는 날입니다. 그래서 화장을 좀 해줬고 머리도 단정하게 묶고 이렇게 갈 겁니다. 이제 밥을 먹을 건데 혹시 보이시나요? 이게 제 밥인데 세탁기가 돌아가고 있어요. 빨래 널어주고 설거지하고 갈 겁니다. 밥 먹고 올게요. 이건 짜장면. 제가 썬 오이를 먼저 먹어줄 거예요. 그리고 닭가슴살 불닭 맛이래요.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불닭을 정말 좋아해요. 그래서 닭가슴살도 불닭 맛. 그냥 짜장면인데요? 불닭 맛이 하나도 안 나는데 아주 맵다. 불닭 닭가슴살 먹는 이유는 까르보 불닭이랑 느낌이 비슷할 것 같은 거예요. 이 짜장에 불닭이면은 달면서 오, 괜찮겠는데 별로예요. 먹고 올게요.
이어서 오늘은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 큰 박수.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오후 1시 40분부터 진행될 예정이오니 한 분도 빠짐없이 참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리허설 끝. 리허설 마치고 출근. 수업 준비를 해줍니다. 제 아이패드 오늘 커피를 새로 사봤거든요. 제로 커피래요. 이게 백다방에 있는 원조 커피 제로 맛있어요. 오늘 반팔을 입었어요. 아이패드 화면을 바꿔줬습니다.
이름 밝히면 안 되니까 우리 예쁜 친구가 줬어요. 어때? <laughs> 마음에 들어? <laughs> 선생님한테 맨날 스티커 주는, 맞지? 역대급 하루. 과외 마치고 집 도착. 럼피. 과외 마치고 집 도착. <laughs> 오늘 하루 정말 바빴습니다. 일단 1번 행사 리허설, 2번 학원 알바, 3번 과외. <laughs> 선생님 아니에요, 이 정도면? 제가 봤을 땐 아준생이 아니라 선생님인 것 같아요. 작업 중입니다. 짜잔. 지금 불이 이상해요. 아마 수명이 다 된 것 같아서 내일 집주인분께서 오셔서 갈아주십니다. 너무 산만하죠? <laughs> 배가 고파서 기도 하고 스트레스 풀 겸 이렇게 맛있는 신메뉴 먹태깡 <laughs> 먹으면서 해볼게요. 지금 시간은 1시 13분이고요. 이제 뉴스 연습을 해줄 겁니다.
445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75.7%가
돌봄 로봇에 대해 들어봤다고 답했지만 실제 도입한 경우는 3.9%에 불과했습니다.
기관 유형별로 보면 노인요양시설의 종사자 227명 중 79.7%가 돌봄 로봇에 대해 들어본 적 있고 이들 중 5.5%만 돌봄 로봇을 도입했다고 답했습니다.
마음에 안 들어요. 열심히 해야죠, 열심히. <laughs> 일단 하고 올게요.
큰일 났어요. 왜냐? 지금 4시 54분입니다. 잠이 계속 깨요. 미치겠어. 내일도 8시에 일어나야 되는데 이렇게 못 자면 안 되는데.
지금 시간은 5시 40분이었던 것 같아요. 일단 잠이 안 오고 그래서 지금 일어나 주려고 합니다. 그래서 할 일들 좀 해줄게요. 더 좋다, 오히려. <laughs> 미라클 모닝입니다. 안경 낀 모습 처음 보여드리죠.
만 가지고 다 나가셨어요.
어떡해.
경북 의성에서 시작된 산불이 안동과 청송, 영양 등 북부 전역으로 확산했습니다.
뉴스 보는 중이에요.
초속 20m가 넘.
새로운 구도. <laughs> 일단 깨끗한 벽에서 찍고 싶어가지고, 네. 앞에 새벽에 제가 잠을 못 잤잖아요. 기절하고 일어나서 나가서 다이소 가서 사야 될 게 있어가지고 포케 아세요? 포케? 포케를 포장해올 겁니다. 제가 포케를 좋아하기도 하고 다이어트를 조금? 왜냐면 내일 행사 사회 보기 때문에 조금 살 빠진 것 같지 않나요? 모르겠다고요? 전 알겠어요. 네. 그래서 이제 나가줄 겁니다. 오늘의 OOTD. 약간 꾸안꾸 느낌. 제 최애 옷이에요. 포케. 맛있겠다. 진짜 맛있어요. 심각한 맛. 배부를 것 같은데? 이게 소스가 킥이에요, 킥. 새우. 닭가슴살을 찍어 먹기 위한 sweet chili 소스. 저당. 아마 이 소스들 없었으면 다이어트 못했을 듯? 이건 아무 맛도 없는 닭가슴살. 아, 뜨거워. 저는 런닝맨을 정말 좋아해요. 전 진짜 런닝맨의 모든 멘트를 다 외우고 있어요. 안녕. 도서관에서 할 일을 해주고 왔습니다. 배가 고파서 또 그 최애빵집에서 소금빵 딱 2개 샀어요. 하나만 먹을 겁니다. 약간 내일 행사 끝나고 고생한 나에게 주는 보상인 거죠. 아까 산 남은 샐러드 먹어줄 거고 소금빵 하나 먹어주고 뉴스 연습하고 대본 연습하고 중국어 공부 조금 해주고 오늘은 일찍 자고 싶어요. 일단 희망사항입니다. 전등이 2개 안 되는 거 보이시나요? 그래서 집주인분이 오시기로 하셔서 기다리고 있어요. 언제 오시지? 불이 너무 답답해.
영화 보러 갑니다. 혼자. 그 미키 17을 저희 아빠가 <laughs> 보라고 하는 거예요. 제가 지금 볼 시간과 여건이 오늘이 딱인 거죠. 그래서 보러 갑니다. 영화룩 어때요? <laughs> 영화룩 그냥 찍어보고 싶었어요. 근데 혼자 영화 보는 거 두 번째여가지고 신나요. 근데 오늘 룩 좀 마음에 들어요. 오늘의 가방은 스투시. 이렇게 메고 안녕. 영화 다 보고 집 도착. 비가 조금씩 와가지고 그냥 맞고 왔어요. 자, 여러분들이 골라주셔야 합니다. 이게 1번입니다. 1번. 2번 보여드릴게요. 2번은 여기서 치마만 달라질 거예요. 자, 2번입니다. 2번은 치마가 조금 더 길고 별로 안 붙어요. 파란색을 입을지 해양 공동 뭐 심포지엄 이런 거여서 뭔가 해양적인 <laughs> 파란색 입고 싶기도 하고, 근데 이게 조금 허리가 살짝 커요. 살짝 이 정도? 뭐 입을까요? 고민해볼게요. 그러면 뭐 입었는지는 조금 후에 봐주시기 바랍니다. 이제 내일 행사랑 뉴스를 연습할 겁니다. 연습 좀만 더 하고 잘게요. 내일은 8시에 일어나야 합니다. 7시간 남았어요. 새로운 날이 밝았습니다. 맞아요. 오늘 행사하는 날. 뉴스를 보면서 상황이 어떤지 이런 거 보면 다들 잘 보세요. Before, after. <laughs> 변신 완료. 어떤가요? 좀 달라졌죠? 아나운서 같나요? 머리는 제가 해줬습니다. 근데 너무 잘했죠, 셀프 치고. 근데 여기 좀 더. 화이팅! 잘하고 오겠습니다. 안 춥겠죠? 네, 다녀오겠습니다. 안녕.
이어서 오늘의 기조 강연을 맡아주실 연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한국재료연구원의 최철진 원장님이십니다. 최철진 원장님은 현재 한국재료연구원
행사 마치고 집 왔습니다. 저는 행사 끝나고 차가운 커피 마시는 게 제일 행복해요. 루틴입니다. 그리고 이제 소금빵 먹을 거예요. 소리 들려요? 아, 이거 밴드예요. 이거 밴드. 항상 행사하기 전후에는 밴드 한 5개씩 쓰는 것 같아요. 출근했어요. 오늘은 별로 안 힘들 것 같아요. 오늘은 꽃팔기 테스트지.
배고파요. 빨리 퇴근하고 친구들이랑 밥 먹고 싶어요. 퇴근하고 친구들 만났습니다.
비웃지 마.
뭐 하는 거야 이게?
유튜버잖아.
유튜버잖아.
혜쁜 세상이다. 니 아직 구독 안 한 거 아니지?
조용히 해. <laughs> 얘들아, 우리 이거 한번 찍을까?
그러자.
짠 한번 할까?
혜쁜 세상.
아니, 하나, 둘, 셋.
혜쁜 세상.
다 틀렸어. 맞는 게 하나도 없어. <laughs> 일상이라고, 일상. 아, 진짜.
혜쁜 일상이야?
술 마셨어요. 아까 여기서 넘어졌어요. 행사 사회 갈 때 엉덩방아를.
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 사회를 맡은 강혜지 아나운서.